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. 아가서 8장 6절 말씀. 아멘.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에게 부탁하는 말입니다. 자신을 잊지 말고 마음 깊이 자신을 새겨달라는 깊은 사랑의 표현이겠지요. 이 부탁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루어 주셨네요. 십자가를 통한 그 피로 새겨진 사랑, 죽음보다 강한 사랑으로 하나님의 가슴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새기셨습니다. 결코 지워지지 않는 영원한 사랑입니다. 오늘 그 사랑 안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.